네이 그러니까 집에 오자마자 눈이 깜깜해지더라고요 제가 샀어요 어? 뭐야요 <laughs> 무슨 소리런 <소리예요? 웃음> <laughs> 방지 패드가 있는데 이거 확실히 제목이 아닌가요? 제가 <laughs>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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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집은 포기라고 <laughs> <호흡이라며죠>. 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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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김봉재입니다자 오늘은 리프레스의 여신 유진님을 모시러 왔는데요 여기는 유진씨의 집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집에 왔을까요? 저도 김홈주이기 때문에 이 집에 있는 문제점을 찾아서 해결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윤집의 집을 찾아냈죠 오늘의 윤집의 고민은 무엇일까요? 한번 알아볼까요? 윤집씨 네. 안녕하세요 오 고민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아, 무슨 네. 고민인가요? 아, 저희 집이 너무 터전해가지고 좀 어떻게 인테리어를 할지 고민이세요 아 인테리어의 고민이군요 네. 제가 자취 8년차 인테리어 가로서 이런 걸 정말 잘해요. 진짜요? 네. 믿어도 될까요? 네, 믿어도. 저희 집이 좀 넓긴 하거든요. 진짜요? 그 원룸 치고는 어, 몇 평인가요? 그걸 모르고 집을 구했거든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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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죠? 정말 대박인 거 같아요. 네, 일단 사랑할 거 있어요. 이거 정훈이가 준 거예요. 오, 뭐 쓰고 있네요. 네. 그리고 이 집은 인덕션이 아니라 하이라이트를 쓰고 있네요. 모기향 아니? 모기향인 줄 알았어요. 드런건 먹이 네. 향이 아니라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몸 네, 제가 샀어요. 부산 네. 어, 뭐, 무슨, 무슨 소리예요? 어 <laughs> 뭐예요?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아배 소리인데요. 배 <laughs> 소리가 왜, 왜 이래요? <laughs> 이게 그, 가끔씩 전쟁난 줄 아요? 게임하다가 배달을 시키면 누구 왔나 봐요. 어서 오세요. <웃음> 무슨, <웃음> 난뭐 <laughs> 잘못 눌렀어 그래서 이거 참 특이하네요. 진짜 아, <좀> 시끄럽죠. <laughs> 네, 진돗개 하나 발령된줄 알았어요. <laughs> 일단 부엌은 이렇습니다. 부엌 잘 봤고요. 부엌 겸 현관이죠. 이집에 테마는 뭔가요? <laughs> 어 그냥 강원도 펜션. <laughs> 강원도 펜션 느낌. <laughs> 자 유지 씨의 집을 공개합니다. 가격이 얼마? 여기 500에 60인데 관리비 5만원에 관계세, 수도세, 가스비 별도 자 일단 제가 이 집에 오니까 문제점들이 많이 보여요 네. 인테리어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제가 이 집에 오자마자 눈이 깜깜해지더라고요 아, 왜깜깜해냐왜 그럴까요? 왜요 도대체? 전 진짜 모르겠거든요 <laughs> 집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그렇게 문제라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집 선택이 잘못됐어요 제 생각엔 이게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나 바닥이 이게 진짜 나무 같거든 이게 더러워 보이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딱 청소기 돌리고 닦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가시가 막혀요 가시는 안 박힌데 춤을 추면 발이 까매져요 <laughs> 그리고 저 사다리 저거 뭐예요? 어떻게 어떻요아 이게 사다리가 그 이제 랑관이 없어서 제가 가끔 그 아침에 잘못 내려와요 그거 뭐 어지러워가 사다리가 지금 보시면 예단 아니에요? 아, 계단, 계단이라 볼수 있나요 이걸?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는데 네. 이거 이 각질 제복이 아닌가요? <laughs> 아 진짜 너무 깜깜해요 진짜 제손잘하셨다니까요 그래서 손이 하얘졌어요? 아니 경사가 높아서 이거 내네 발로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가요 <laughs> 어때요? 그래도 좋죠 또 문제가 뭐가 있냐면요 화장실 이거 뭐예요? 반투명이 모해예요 아니 <laughs> 네, 제가 들어가 볼게요 네, 제집 친구가 오면 그 화장실 못 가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어야 돼요 보이거든요. <laughs> 그 소변을 누는 모습이 다 보여요. 소리도 <laughs> 다 들리겠어요. 소리 네, 다 들리죠. 어떡하죠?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또 뭐가 문제냐면 데드 스페이스가 있어요. 여기. 아 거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서랍장 같은 거 두려. 보통 이렇게 오피스텔 좀돼 있는 데 가면 여기는 원래 서랍장 공간이. 에아 원래. 그쵸. 그리고 또 아쉬운 건 뭐냐면요. 당신의 가구 선택이에요. 왜요? 여기는 어때요? 색깔이. 오크 색상. 오크죠. 네. 그리고 체리 몰딩을 쓰고 있어요. 보시면 체리 네. 몰딩이잖아요. 무슨 색으로 사야 돼요? 저랑 맞출만해. 나무색. 그렇죠. 근데 저는 그 나무색깔 사이가 싫어요. 한번 보세요. 아니 그래서 아니 그래서 일단 한 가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제 친구가 인테리어 현장에서 일하거든요. 그래서 네. 여기다가 에그 하얀색 마루 갖고 온대요. 깔아준다고. 음. 근데딱 여기 방송 나오는 부분 제가 여기서 방송하거든요. 아, 여기만 이렇게 깔아준. 그럼 당신은 보여주기 위한 집을 사는 거네요? 네, 저는 원래 인생은 다 보여주기 아닌가요? 모델 하우스네요 근데 이미 실체가 까만해졌어요 <laughs> 괜찮나요? 그리고 에어컨의 위치가 참 특이해요 에어컨을 보시면 복층이 하나 있어요 그 저기 있으면 뭐가 문제일까요? 환기가 잘안 돼요 그렇죠, 그럼 여기 있으면 더워요, 더워요 그때 이걸 산고잖아요 근데 이걸, 근데 이걸 살, 살 필요가 없다니까요, 다른 집은 그게 문제고요 그럼 복층은 또 뭐가 문제예요? 화기가이기게 좀. 난방이 문제예요 아, 그래요? 여기는 깔려 있겠죠 주에 깔릴 있을까요? 깔릴겠죠 그렇죠. 그럼 어, 별 어때요? 죽죠. 자기 네. 장판은깔면 되죠, 그럼. 그렇죠. 저기 네. 장판에서 나오면? 죽죠. 그렇죠. 이게 또 문제 커튼 문제예요. 아 이거 원래 있었어요. 이거 땜에 있나요? 키가 안 나요. 아저 스파이트에서 못 치세요. 스파이트에서 못 치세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냥 뭐 글을 있는듯 없는 듯당신인테리어 걱정이라 했죠? 네 그러면은 당신의 집에 맞게 설정을 해야 돼요, 인테리어는 근데 저는 흰색으로 다 하고 싶어요 흰색 약간 그레이색 좋아하거든요 일단 그레이 선택이 잘못됐어요 아니 그레이 하고 싶다고요 난이 색이 싫어요 아니 하고 싶다고 해서 하면 다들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죠 난 대통령 하고 싶으면 대통령 하면 돼 너가 이 집에 이쁜 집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딱 그레이를 포기해야 돼요 왜냐면 그레이는 갈색이랑 잘안 어울려요. 이 포기할 수 없어요. 이미 다 사는데 어떻게 포기해요? 중고 팔아요. 당근 세요 당근. 지금 당근못떠 당근, 입고 있면서 당근을 하세요. 당근 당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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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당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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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을 하면 돼요. 당근을. 제의번 아이보리랑 회색을 챙겨고 싶다. 그러니까. 두 번째, 아 소파를 두고 싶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파티션도 두고 싶고요. 네 번째, 거울을 두고 싶은데 이제 저기 이불 켜는 데가 있어서 저가 애매해, 조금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이 집은 포기나되겠습니다 <laughs> 아니 형트님 집은... 이렇게 쉽게 포기하시면 안 되죠! 아니 도와주기도 해도 도움이 안 되는 거 같아요. 아니 그냥 가, 가, 공간 분리만 좀 해주세요. 저 공간 분리가 안돼 있잖아요. 돼 있잖아요, 저 있잖아요 잠을 저기시라고 여기 일하고. 아니! 깨끗하게 안돼 있잖아요. 그럼 인테어 하라고 상관없이 공간분리만 하고 싶어요? 네 일단 파티션부터 까볼까요? 아니요 부러워요 <laughs> 까주세요 제발 <laughs> 제가 공드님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신청하고 아유, 이것도 아이보리네요 네 제가 아이보리를 챙겨가고 싶다 했잖아요 예쁘죠? 아, <laughs> 하하하하하하 <laughs> 이건 제가 사진 많이 잖아요 네. 컨셉에서 안쓸것 같아요. 왠지 아세요? 왜요? X 그래요. <laughs> 이랬는데 X 그래요, 진짜. 어떻게 얘네 사도 이런 하 사서 할수 있어요? 너무 심리에 어떡 같은 거만 걸려가지고 <laughs> 내 장바구니에 은지 모르겠어요. 아니, 아니 나쁘지 않아요. 그쵸? 아니요 <laughs> 아, 거짓말은 못하겠어요 미안해요 이렇게 했, 설치를 했어요 방송을 해봐요 이렇게 앉아가지고 안녕 오늘은 이걸 할 거예요 어때요? 야 솔직히 이거 없는 플 보다 나 없어 요봐 <laughs> 안녕 여러분 <laughs> 봐봐 뒤에 정말 강원도 펜션 갔다니깐요 잘했어 잘했어 네컨디션 쳤어 그럼 소파는 어떻게 하래? 소파요? 이거 뒤에다가 할예요 날에 소파를 두겠다고? 네 여기다가 둘 거예요 그거뭘 봐요, 여기서? 아니 이걸 치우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인걸 샀잖아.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펼쳤다가. 어 그리고 생각이, 저도 그래도 있네요. 오! 아! 과연 생각이 있었을까요? 그럼 <laughs> <laughs> 이거 어디 둘 거예요? 네? 어디 둘 거예요? 여기요. 그럼 이거 소파 여기 두면 어떻게 올라갈 거예요? 발럼고 올라가죠. 발고 올라가서 소파, 올라가 소파 망가지면 어떡해요? 그럼 버려야 돼요. <laughs> 그럼 왜요? 한달 만에 <laughs> 사요? 한달 만에 아, 사요? 아니 이렇게 올라가면 되잖아요. 술 먹어보죠. 술안 먹어요 저는. 그럼 이 집은 술도 못 먹는 집이네요? 네. 자 대충 그뭐 괜찮아요? 저 뒤에 주거 공간도 있잖아요. 네. 저기 가장 실상태를 고르는데 낮은 거 사면 돼요 그냥. 아 벌써 시켰는데요? 그러니까 낮은 거. <laughs> 전신 거울 시켰어요. 거울 보고 춤출라고. 취소하고 낮은 거 사시고요. 아니 거울이 필요해요. 데일스페이스가 또 있어요. 어디요? 여기요. 이 공간. 아 여기 여기 여기. 네 저기 저, 전 누르는 거 있잖아요 저거. 네, 네. 저거 아래까지 막 오는 수납장 사세요. 네. 전신 거울은 어디서 해야겠어요? 때가 없는데요. 그게 문제예요. 좀 해결됐나요? 음, 네. 이 층은 그래도 나랑 귀엽게 꾸몄요이층 한번 같이 보고 가봅시다, 여러분. 아직 안가봤 가봤으니까. 네. 네, 내 걸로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그냥, 이거 약간 범퍼가요 범퍼가 이렇게 달려서 전기로 하는 거예요. <웃음> <웃음> 여기는 제 <laughs> 침대예요. 숙소에서 뭐 했어요? 숙소서닌텐 스위치예요. 여기 제가 침대 이렇게 기대서 닌텐 하고. 아! 고민이 하나 더 있어요. 제가 빔프로젝트를 샀는데요. 네. 그 이제 이 빔프로젝트 스크린을 샀거든요? 네. 근데 이거.. 둘 어, 데가 없어요. 아, 이걸 걸 데가 없어요. 아니 이게 스탠드 스크린이라고 했는데 스탠드가 안돼요. 여기 걸어요 그냥. 여기 수납함이 있네요. 수납 공간이 있네요 여기. 아니 전 여기서 걸고 싶다고요. 그래서 이거는 걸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스탠드를 다시 사세요. 이 거는 거 스탠드 가 있을 거예요 분명. 1층은 제가 아니면 찬 건데 저기 책상에 있으니까 침대를 두고이 없었을 거예요. 원래 1층에서 둘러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2층에 누워서 저기 그냥 벽에다가 빈프레스 천장 높으니까 천장에서 싸서 하려 그랬는데 집에 딱 도착하니까 생각보다 좁더라고요. 보통 이런 집은 침대 소파를 많이 사요. 소파 침대를 사면 소파로 썼다가 침대 침대로 바꾼다니까. 그러니까 소파 침대를 그 살게요 밑에다가. 근데 그러니까 저는 1층에서도 자고 2층에서도 자고 싶어요. 그럼 소파도 해결되고 침대도 해결되네요 그래요. 이제 서브션 늘어납니다. 1번 커튼을 바꾸세요. 네. 커튼은 무조건 흰색으로 바꾸시고요. 또 이번은 소파 침대 다섯 쪽이세요. 그렇게 하시고 전신 거울은 화상 하나씩 옆에 두시고 네. 저 계단 밑에 벽파한번 구매하시면 훨씬 편하게 잘수 있어요. 고마요집 언제 다바꾸실거예요아뭐뭐 다음달에 내려오면해야죠 일단 그 리뷰 같은거 남기고 싶은데 내려가지고 계시면 안될까요? 제가 첫 고객님인거 같아요네 고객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 오전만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제가 유명한 인테리어 업체라고 해서 그 홈즈 네일의 집을 신청해 봤는데요 일단 홈즈님 호주님... 손준님 개쓰레기고요. <laughs> 보는 눈이 없고요. 일단 시, 시, 상대방 제가 그 소비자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계세요. 그리고 쓸데없이 여자의 마음을 이해 못해서 여기를 모방으로 뭐 쓰라는 등, 뭐여를다 갈아 엎으라는 등, 저희 엄마가 사준 사업장까지 구리다고 하고, 별로입니다. 별점 0.5개 드리고요. 다시는 구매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리뷰에 속아서 그좀 호개, 호갱이 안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기 홈즈 끝이고요. 다음에 딱 바뀌면 찾아올게요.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다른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마지막으로 추인종 <음> 한 번만 더 하고 끝내면 돼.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여기까지 김홈즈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네. 여기 유진씨 찍인가요? 아, 알면 서왜 모른척 하세요. 아니, 좋아졌죠. 어. 딸. 깜 떨어졌어요. 라라라따. 따라라. 오! 바뀐 자. 게 있죠, 여러분? 이두 개. 제가 <laughs> 잠깐 일단 집 전체를 봅시다. 네. 여러분, 제가 만나실까 봐. 자기가 집이고요. 제가 그때 솔루션 드렸던 네. 이 공간은 결국 차가워. 네. 비게 되었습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그때 했던 그대로 남아 있고 이거는 위치가 여기가요 네, 어떠둘지 모르겠어요. 아 저기다 두면 되겠군요. <laughs> 맞습니다. 여기다 두면 되다그걸 이제서야 생각했어요. 네. 여기 네, 있으면 훨씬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어떤 분이 소파를 선물해 줬거든요. 맞아요. 근데 어린이용 소파는 선물해 줄지 뭐예요? 와 소파. <laughs> 이사이즈래요 <laughs> <laughs> 아빠 다리 못 해요. 아빠들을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럼 이게. 이거... 공중부양을 해야 되는 지경에 다다랐어요. 그래서 여자 둘이서도 못 앉더라고요. 제가 여자 불어서 실험을 해봤는데 여성 두 분이서 앉을 수가 없어요. 여기 앉아보실래요? 이게 혹시 한번 엄청 큰? 어? 근데 이게 싸움에도 화해 의자라고 싸운 사람 둘이 앉으면은 화해할 수 있어요. 네, 이게 우리가 10만 원 주고 샀는데 쿠팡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쿠팡에서 구매를 했더니 근데 사진에서 봤죠? 아, 저 사진 봤죠? 엄청 커 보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작더라고요. 사진은 믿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택에 어린이 의자라고 적혀져 있었어요. <laughs> 진짜 몰랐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미진 씨. 아 저는 감사해요, 너무. 여기 써무훔셨네요 네. 어, 네, 맞아요. 여기, 여기 그 대도 존학교공간이 생겼네요. 네, 대도존이라고 해서 고쳤어요. 와, 다행입니다. 네, 제가 마태씨 오신다고 해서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뭐요라라 어, 와, 민자 초코. 선물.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자, 세이시라는 거주셨네요 <싫은> <laughs> 일부러 주신 거죠? 아니 더우면 에어컨 틀어드릴까요 아니 괜찮아요 지금 밖에 19도에요 아 그래요? 밖에 비오는 건 아세요? 아 그건 알죠 아까 분리수거 비 맞으면서 했거든요 아, 근데 뭐, 커튼은 왜안 바꾸셨어요? 커튼은 이제 그 다른 아! 제가 그리고 이거를 저기다 옮길 거예요 여기요 그럼 넓이가 안될 텐데요? 그좀 튀어나오게 그래서 화장실 문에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아유 너무 그렇지 않나요? 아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침대를 둘 거예요 아 여기 그때 말했 소파 침대를 구매하신다고 들었습니다 구매했어요 네, 아 그래요? 오늘 배송이 안, 안 오네요. 집이 좀 귀엽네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2층저 침대는 손님용 침대로 예, 친구들 오면 올라가 자라. 아, 제가 그때 제가 너무 디스를 많이 했어요. 이는데저 <laughs> <laughs> <미안한데, 웃음> 진짜 기사마했어요. <기살만> <laughs> 저 이해해요. 네, 일단 사죄를 드리고요. 네. 그래서 이 집은 어떻게 하실 거라셨죠? 저는 이제 집팔 거예요. 내놓을 거고요. <laughs> <laughs> 네 이제 포, 이거 침대 그대로 포장 이사해서 다른 곳으로 갈 예정입니다. 어머니 아... 아버지 죄송합니다. <laughs> 이 집을 에너기든 기기가 무엇인가요? 아이 집은 일단 복층인데요. 네. 복층 쓰레기예요, 여러분 사지 마세요. 네, 제가 살 때부터 말했죠. 복층이면 이게 설수 있거나 하루 도가 높은 복층이면 괜찮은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배가 너무 아프거든요. 파장실 가고 싶어서 못 가요. <laughs> 그러니 배가 너무 아파요. 근데 이런 거 잠을 으니까 제가 너무 건강이 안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잠옷이 굉장히 귀엽네요. 귀엽죠. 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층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위 2층 그대로네요. 그빔 프로젝터가 없었어요. 빔 프로젝터요? 또 여기인데요. 제가 이제 여기다 소파 베드를 설치하면 여기다가 쏠 예정이에요. 아, 계획이다 있으시네요. 네, 당연하죠. 그러면 이집을 결국 나가, 나가시겠네요. 네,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어디로 가실 건가요? 강동이요. 강동? 강동? 강동 좋죠. 저희 출근지가 강남이잖아요. <laughs> 강동으로 모이시죠. 네, 강동으로 모입시다. 그래서 이집의 평균 만족도는 몇 점? 어, 1점이요. <laughs> <laughs> 왜, 왜, 왜? 네? 일단, 정사각형인데, 뭘 위치를, 그, 이제, 이렇게, 너무, 뭐라 해야 되나. 이 스위치들이 너무 쓸데없이 공간을 차지한다니까요. 여기까지, 그럼 여기까지밖에 가구를 못 설치해요. 그 가구 를 설치해 공간이 별로 없어요. 스위치 여기 있어서 여기를 아예 못 써버리잖아요? 이게 진짜 최악이에요. 이집 들어오신 지 얼마 되셨죠? 두 달이에요. 근데 <laughs> 네, 그거 아세요? 네. 저도 저, 저집 내놨어요. <laughs> 저 이사 온지한달 됐거든요. <laughs> 신 난다. 네. 이게. 생각 보다 집 구하는 게 어려워요 그렇지 여러분 맞아요 집을 이제 잘못 구하시면 저처럼 에스 꾸밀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내놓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참고해 주세요. 오 다녀왔다. 그러니까 기분 나빠 <laughs> 야 진짜 이렇게 다니면은 형동 현동, 형동생 같겠네. 좀 남매 같은데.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생 기분 잘 시키겠습니다. <웃음> <웃음> 사랑해요. 저사랑해요 이서 다음 집은 꼭 저한테. 남겨주세요 당죠 그리고 이집 타일을 저한테 골라달라고 해가지고 카톡을 보내셨는데 네. 시공하실 건가요? 아니 네, 집을 내놓을 거면 아, 아, 아는 게맞죠 어, 굳이 그걸 사야 되나 차라리 맞죠? 러그로 한 달간만 살고 좋은 생각이에요 네. 그럼 러그로 사드릴까요? 아니 저희 지금 보고 오셨어요 오늘 지금 아 같이 고를까요? 아 좋은 생각이에요 골라주세요 싼거 사요 러그요 이런, 이런 거요? 네 이사 갈 거잖아요 이사 이거 바탕 그런 것도 필요해요. 문이 안정 이런 거. 그러면은 응. 아이보리 회색이 제일 무난해요. 아이보리 회색이요. 이거 어때요? 그거 제일 무난한 편은 에요 베이지 색깔. 근데 이미 이가구가 회색이잖아요. 어 회색으로 할래요. 회색이 제일 무난해요. 먼지도 안 보이고. 이걸로 하자. 터치미 원형 소프트 워셔블. 오케이. 마리 1900원. 그래. 이거. 그래 리뷰 한번 볼게. 강아지가 저기서 꼭뭘 처먹는데 오염도 안 되고 좋아요. 제가 산 소파베드도 보여드릴게요 23만원? 응 이거 제가 줄자로 다 샀어요 우 줄자 샀어요 지금 방소의 발전 있어요. 네, 데 애상 귀찮아서 소파는 안쓴다 <laughs> 이렇게 접는 형식이지 진짜 귀찮아서 안, 접, 안 접어요 제가 이제 컴퓨터를 해야되기 때문에 접을 것 같아요 저은 생각이에요 제가 애초부터 생각했던 그 생각 그대로 가지고 있네요 네 근데 이것도 좀 좋은 거 같지 않아요? 좋아요 됐네요. 저 이제 집 나가서 새로운 집 가면은 매일의 집 다시 해주세요. 네? 와 콘텐츠 두 개다. 다음 <laughs> 집. 이 상황 임유진이 되는 거 아닐까 이러다가? 제가 잔다리 같아요. 안경도 샀어요. 다비치 안경점에서 아저씨가 바로 추천해주시는 거 샀어요. <laughs> 아 제발요. 이미지 안 지키세요. <laughs> 봤어봐요. 아 이거는 그 제가 도수가 0.01이고 압축을 세 번밖에 안해서 못 생겼어요. <laughs> 그냥 게임할 때 쓰는 안경. 네, 근데 이게 예. 여기 다른 분들은 만족하실 거예요. 맞아요. 네, 근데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안 맞아요. 저도요. 그래서 저희는 탈출합니다. 탈출 레이저 <laughs> <내일의 집> 플로션 빨려. <laughs> <완료! 웃음> 예. 예. <웃음> 자 여기서 끝납니다. 뿅. 안녕. <laughs> 재밌어?